천구백팔십 년 짜장면 오백 원, 이천이십사 년 칠천 원, 십사 배가 올랐습니다. 그런데 당신의 월급도 십사 배가 올랐습니까? 아닐 겁니다. 우린 게으르지 않습니다. 죽어라 뛰는데도 제자리인 게 이상하지 않나요? 범인은 당신의 지갑 속에 있습니다. 돈이 스스로 썩어가고 있거든요. 사람들은 이걸 물가 상승이라 부르지만 틀렸습니다. 물건값이 비싸진 게 아닙니다. 돈의 가치가 쓰레기가 된 겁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면 당신이 믿었던 저축이 왜 배신인지 알게 됩니다. 은행이 죽어도 알려주지 않는 비밀, 지금 시작합니다. BANK SECRETS. 자본주의는 구십구 퍼센트의 희생으로 일 퍼센트가 배불러지는 시스템입니다. 그 꼭대기에 누가 있을까요? 대통령? 재벌? 아닙니다. 바로 돈을 찍어내는 은행입니다. 당신이 은행에 일억을 예금했다고 칩시다. 당신은 그 돈이 금고에 안전하게 보관되어 있을 거라 믿죠? 착각입니다. 금고는 비어 있습니다. 먼지뿐이죠. 은행은 법적으로 딱 십 퍼센트, 천만 원만 남기면 됩니다. 지급 준비율. 나머지 구천만 원은 대출이 필요한 어씨에게 빌려줍니다. 내 통장에 일억, 어씨 통장에 구천. 일억이었던 돈이 순식간에 일억 구천이 됐네요. 없던 돈 구천만 원이 뿅 하고 생겨난 겁니다. 마술 같죠? 이 돈은 돌고 돌아 또 다른 은행으로 들어갑니다. 이 과정을 반복하면 당신의 일억은 시중에 십억 원으로 불어납니다. 이것이 바로 신용창조. 쉽게 말해 합법적 위조 지폐 제조입니다. 시중에 돈이 흔해지니 당연히 돈값은 떨어지죠. 그 결과가 바로 살인적인 물가 상승, 인플레이션입니다. 시간을 조금 거슬러 올라가 보죠. 천구백칠십일 년입니다. 원래 달러는 금 교환권이었습니다. 은행에 가면 금으로 바꿔줬죠. 그런데 미국이 전쟁으로 돈이 부족해지자 폭탄 선언을 합니다. 이제부터 달러를 가져와도 금으로 안 바꿔줍니다. 그 순간 돈은 실체 없는 종이 조각이 되었습니다. 제동장치가 사라지자 정부는 미친 듯이 돈을 찍어냅니다. 지난 오십 년간 풀린 돈의 양을 보세요. 미친 그래프입니다. 반대로 돈의 가치는 바닥을 뚫고 지하로 내려갔죠. 오십 년 전 백 달러는 금 삼 온스였지만 지금은 일 그램도 못 삽니다. 우리는 이걸 돈이라 부르지만 사실은 빚대십니다. 갚을 수 없는 빚 위에 세워진 모래성, 그게 현대 금융 시스템입니다. 그리고 그 폭탄 돌리기의 끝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돈이 풀리면 누가 가장 먼저 가질까요? 은행과 친한 기업, 부자들입니다. 이들은 가치가 떨어지기 전에 따뜻한 돈을 먼저 씁니다.
그 돈으로 자산을 사들여 가격을 폭등시키죠. 서민들 손에 돈이 들어올 땐 이미 물가가 다 오른 뒤입니다. 월급은 그대로인데 집값은 천정부지. 이게 우연일까요? 인플레이션은 현금을 쥔 사람들의 부를 훔쳐가는 보이지 않는 세금입니다. 정부가 세금을 걷는다고 하면 폭동이 일어나겠죠? 그래서 그들은 몰래 돈을 찍어 여러분의 구매력을 훔쳐갑니다. 열심히 저축하면 부자 된다는 말은 이 시스템에선 거짓말입니다. 은행 좋은 일만 시키는 꼴이죠. 가만히 있으면 중간이라도 간다? 아니요. 벼락거지가 됩니다. 이제 깨어나야 합니다. 시스템의 먹잇감이 되시겠습니까? 공포에 떨 필요 없습니다. 규칙을 알면 이길 수 있습니다. 첫째, 현금에 대한 집착을 버리세요. 저축은 미덕이 아닙니다. 현금은 잠시 스쳐가는 용도일 뿐 진짜 돈인 자산으로 바꿔야 합니다. 부동산, 우량 주식, 금, 비트코인. 무엇이든 좋습니다. 공급이 제한된 희소한 것에 당신의 노동력을 저장하십시오. 둘째, 빚을 두려워 마세요. 부자들은 빚을 이용해 인플레이션에 올라탑니다. 물론 공부 없는 투자는 도박입니다. 금융지능 에프큐를 키워야 합니다. 자본주의라는 거친 바다에서 나침반 없이 항해하지 마십시오. 제가 여러분의 나침반이 되어드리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충격적이었다면 주변 소중한 사람들에게 공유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금융 문맹 탈출의 첫걸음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금융 문맹 탈출의 첫걸음입니다.